같아, 인형.
나 몰라, 형이 해야 돼.
나 이런 인형 본 적 있어.
형이 해, 형이 해.
애기?
애기야 가자.
어? 애, 애기?
방금 애기야 가라 그런 것 같은데.
이모 가자.
이모,
애기야 가자.
애기야 가자.
어 잠깐만요.
빨리 가자. 여기서 나가자.
아, 파리의 연인. 아, 아, 우리 정은 씨구나, 정은 씨.
아, 닮았다.
누구요?
안녕하세요, 김정은이에요. 오늘 이것 때문에 홍콩에서 급하게 왔습니다.
아, 북에 계신 분은 아니고, 예, 김정, 아, 배우 김정은 씨.
네, 사실 우리 조성모 씨를 여기서 만나 뵙게 돼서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저 죄송한데 장어 먹었어요? 생강 냄새가. 제가 호흡, 호흡 맞추기 전에 호흡 맞, 어, 어지러워.
왼쪽으로 너무 넘겼어.
빼! 생강 좀 빼고, 자, 오케이, 좋아. 오케이, 한번 그러면 우리가 들어가 보자. 그때 파리의 연인 맞지?
아, 아, 파리 연인.
아, 우리 명장면 한번 연기 한번 해보자.
제가 한번 해볼까요, 제가?
아, 공식 박신양.
이야.
자, 그럼 우리 한 발 뒤로 살짝. 자, 롤 돌았어요. 자, 여배우 메이크업 팀 어디 있어? 메이크업 팀. 자, 메이크업 팀.
저쪽 가면 됐어.
자, 조성모 씨. 자, 어디 샵에서 나왔어? 샵에서 나왔네.
빨리 빨리.
자, 남자 배우.
빨리 눈 까, 눈 까. 눈 까.
자, 자, 롤 됐어요. 자, 카메라 돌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펄 잘 들어갔고. 자, 자, 롤, 롤.
박신양 들어와야 돼, 박신양.
Ready.
어, 멋있어, 멋있어. 타게.
Ready.
어, 비슷해, 타기.
네, 비슷해요.
자, 냄새 옆에 뭐야? 자, 냄새 옆에 뭐야?
장어 드셨어요? 장어를 드셨나?
냄새를 너무 많이 빼내, 빼내. 좋습니다. Ready. Roll. Action.
어, 좀 나요. 어, 좀 놓으라고.
너 바보야?
어. 오, 똑같아.
입 없어? 소리 못 질러? 왜 말을 못해? 저 남자가 내 사람이다. 저 남자가 내 남자다. 왜 말을 못하냐고!
와! 와!
이 꼴을 하고 어떻게 그래요? 이 꼴을 하고 어떻게 그래요?
그니까 이 꼴을 하고 어떻게 그래?
사람들 팀에서
상황이 딱 맞아 떨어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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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격하게, 격하게. 그렇지, 격하게, 격하게. 오!